<clears throat> 자, 카도어 WBVF 텐션 로프를 한쪽으로 이렇게 탈락을 시켰을 때 이렇게 벌써 777 이렇게 감겼다는 거는 로프가 꼬였다는 거예요. 그죠? 로프가 이게. 자, 그러면은 이것도 아무리 처음에 작업할 때는 잘 갈아주겠지만은 이게 열리고 닫히면서 이게 저 이제 시브에 올라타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메인 로프나 다 똑같은 거예요. 원리가. 시브로 올라타고 있는 거는 요게 이렇게 텐션을 너무 강하게 줘버리면 이렇게 꼬여버리면은 이거에서 장력의 텐션을 엄청 받으니까 항상 뭐든지 점검하고 할 때는 이렇게 텐션도 좀 풀어주고 카도어 점검할 때 그래야 도어가 텐션량이 적당한 유지를 위해서 기계적으로 일단 튼튼해야지 전기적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지만은 우리 후배들 기계가 먼저예요. 기계 조정을 먼저 하고 뭐 콘솔도 꽂아서 도어도 만져보고 뭐 여러 가지 2, 3, 4 갔을 경우 항상 엘리베이터는 시작을 순서에 입각해서, 어? 항상 순서를 입각해서 작업을 해야 된다. 기계가 먼저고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작업을 하고, 그러니까 항상 아직은 뭐 두수 세수 보기가 어렵겠지만은, 자, 오래 하다 보면은 노력이 쌓이면은 모든 고장이든 뭐든지 항상 마찬가지도 다 원리는 똑같은 겁니다. 예? 섭리가 항상 하나의 경우만 거기에 국한되지 말고 여러 개를 봐서 다방면으로 눈을 키워서 시야가 넓어져야 돼요. 그래서 최소한 한 두수, 세수, 그죠? 그 다섯 수, 예? 고수들은 한 10수까지도 볼 수 있겠죠. 그런 경우의 수까지 항상 맥시멈까지. 맥시멈은 뭐예요? 뭐 전체 기종 교체겠죠, 그죠? 어? 그렇게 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고, 그것도 내가 하면 되니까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마지막엔 바꾸면 되지 뭐. 그건 누구든지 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지 항상 두수, 세수 최소한 다음 수 경우의 수까지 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지려면은 능력을 자꾸 공부를 해서 자기의 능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겠죠. 너무 먼 길을 제가 어린 후배들한테 오늘 부담을 주는 게 아니고 오래 하시면 어느 날은 터득을 하실 겁니다. 예. 하여튼 오늘은 제가 월요일 아침에 점검하는 데 보니 텐션 로프가 가시가 좀 나와서, 이렇게 나와서 제가 오늘 점검하는 김에 미리 고장나기 전에 사전 점검에 텐션 로프를 하나 교체를 해 드리겠습니다. 뭐 이 정도면은 뭐 교체 전화 안 하겠죠. 예, 제가 옛날에 조그만 거 할 때 쓰던 일들이 아직도 자재가 많아서 제가 요거는 그냥 다 무상으로 이렇게 해줄 겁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자, 월요일 잘 보내세요.